안녕하세요. 자, 8월 11일 월요일입니다. 자, 항상 그렇듯이 우리가 일단은 미국부터 봐야 되죠. 자, 미국. 일단 미국부터 먼저 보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미국은, 자, 미국이나 우리나라나 지금 비슷하다 그랬습니다. 이게, 자, 얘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자, 우리가, 자, 이런 패턴이죠. 자, 20선에 대해서 이렇게 5가 내려와서 올라갈 때는 중방 패턴일 때는 직전 고점에서 얘가 매물이 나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직전 고점, 즉 올라가면은 일단 무조건 챙겨라. 이렇게 오늘도 양봉 올라가죠. 올라가면 무조건 챙겨야 됩니다. 지금은 얘가 본격적으로 가려면 어차피 고점을 돌파한다 하더라도 얘가 이렇게 눌렀다 가야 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일단 올라오면은 무조건 챙긴다. 지금은 본격적으로 가는 패턴이 아니에요. 그래서 올라가면은 일단 챙겨주는 게 먼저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우리가 20선 아래 5하방은 안 나왔죠. 자, 하락의 패턴 안 나왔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이고요. 일단은 지금은 챙겨주는 매매. 자, 이렇게 올라가서 얘가 한 번 더 20선을 딛고 이렇게 N자로 턴하는 패턴이 나올 때 그때가 좀 더 갈 수 있는 패턴이다. 자, 그런데 지금 중요한 거는 20선이 1, 2, 3, 4. 자, 마지막 파동에 이제 들어가는 거죠. 이게 고점 돌파하면 이때는 5선이 1, 2, 3, 3파동 이상부터는 조심을 해야 됩니다. 자, 미국은 일단은 아직까지는 들어주면 챙기는 패턴이다. 자, 그럼 우리나라 한번 볼게요. 자, 우리나라. 자, 우리나라는 어떻습니까? 똑같은 패턴이죠. 자, 20선을 중심으로 해서, 자, 이렇게 올라오는. 자, 이것도 무조건 챙겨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고점이 여기죠. 일단 여기까지 못 왔죠. 못 왔기 때문에, 자, 여기까지 가는 것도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440 라인 여기가 일단은 얘가 여기 돌파하면은 일단은 챙겨야 되는. 자, 얘는 지금 왔다 갔다 해야 됩니다. 지금 20선이 좀 더 눕는 과정이 있어야 되고요. 왔다 갔다 하면서 얘가 이렇게 패턴을 만들어야지 갈 수 있습니다. 자, 나쁘진 않아요. 아직 코스피는. 자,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코스닥도 올라가면은, 자, 여기서 챙겨야 되죠. 자, 820선 라인이네요. 자, 여기 이쯤 오면은 얘도 챙겨야 된다. 그래서 대충 만약에 여기까지 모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 양봉으로 여기 밑에 지점 여기 820선 라인, 일단은 820선 부근에 오면은 일단은 챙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듯 합니다.
자, 역시나 얘가 이렇게 중방이기 때문에 가려면 이렇게 가야 되죠. 그래서 한 번 더 조정 받았고 가야 되기 때문에 아직은 본격적으로 가는 패턴이 아니기 때문에 무리하게 진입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계속 좀 약간 좀 기다렸다가, 자, 이런 패턴이 만들어지면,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패턴이 만들어지면 그때 공략한다 생각하시고 지금은 조금은 기다린다. 몰빵 같은 하시면 안 돼요. 자, 그리고 파생 한번 보시면은, 자, 파생은 우리가 매매할 때, 자, 보통 국내장 하고요. 국내 해선을 많이 하시는데, 자, 국선이 어렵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표가 많아요. 우리가 볼 수 있는 지표가 수급, 그죠? 외국인 수급, 개인 수급, 그리고 미국의 S&P, 그리고 삼성전자, 이렇게 보면은 충분히 매매가 가능한데, 해선 같은 경우는 수급을 보기 힘들죠. 오로지 패턴으로만 봐야 되기 때문에 국선을 충분히 하고 나서 해선으로 하는 게 맞고요. 그러니까 국선만 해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뭐 크게 뭐 하루에 뭐 몇백만 원, 몇천만 원 뭐 이런 건 아니지만은 최소 그래도 하면은 수익이 어느 정도 나오기 때문에, 자, 보통 뭐 1,000만 원 가지고 매매해도 하루에 30에서 50 정도를 먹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내가 매매할 때 또 스타일이 있는데, 초단타를 하는 사람이 있을 거고요. 나는 좀 더 보는 사람이 있을 거잖아요. 그거는 내가 초단타를 하시는 분들은 진입 이후에, 자, 조금만 내려가도 내가 먹으면 되겠죠. 조금만. 그래서 보통 처음에 매매하실 때는 한 개로 시작하시고요. 요게 좀 된다 싶으면은 뭐 2개, 3개, 초구를 뭐 5개 정도까지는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됩니다. 특히 위클리 같은 경우는 조금만 내려가도 수익이 되죠. 그 반대로 얘기하면 조금만 올라가도 반대로 가도 손실이 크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예를 들어서 여기가 만약에 매도 신호 나와서 우리가 진입을 했잖아요. 그러면은 얘가, 자, 이렇게 여기서 들어가서 이 정도 내려왔을 때 이것도 꽤 큰 수익이 나옵니다. 만약에 5개를 기본으로 했다면. 자, 그런데 이게 만약에 이렇게 반대로 올라왔다. 반대로 올라오면은 여기 돌파하면 내가 손절하는 거죠. 자, 이 정도입니다. 이 정도. 그러니까 손실은 가장 짧게 손절하는 거예요. 익절은 좀 길게 보는 거고요. 그래서 초단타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 1파동에서 내가 먹는 거고요. 좀 길게 가시는 분들은 이렇게 3파동까지 보는 거고요. 자, 3파동에서 3분의 2 정도 챙기고 나머지 5파동까지. 자, 그거는 수급이 동방향으로 갔을 때는 우리가 5파까지도 갈 수 있고요. 동방향이 아닐 때는 보통 3파동 그렇게 대응하시면 됩니다. 자, 기본은 우리가 5분봉이죠. 자, 5분봉이 자, 기본입니다. 자, 5분봉을 잘 보셔야 돼요. 자, 5분봉 보시면은 시가 대비 어떻습니까? 이렇게 밀렸죠. 그런데 5일선 위에 있기 때문에 여기 빨간색이죠. 그러면 여기는 매수존이 되는데, <clears throat> 그런데 우리가 9시부터 패턴을 보죠. 9시 전에는 이제 시가 대비를 보기 때문에 자, 규칙을 무조건 지켜야 됩니다. 즉 9시 기준으로 해서 9시 전에는 시가 대비 아래는 매도존, 위는 매수존, 9시 이후부터는 패턴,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만약 패턴 9시 이후에 봤다면은 만약에 여기 이 캔들까지는 얘가 매수존에 있는 거죠. 그 다음 캔들부터는 매도존이고, 그래서 무리하게 들어갈 필요는 없습니다. 기다리시면 돼요. 여기 만약에 막 내려온다고 해서 내가 만약 9시 이후인데 여기 내가 매도로 들어갈 필요는 없습니다. 이렇게 내려오다가 다시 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5분봉에서는 확실하게 매수존이냐 매도존이냐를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즉 매도존이라는 것은 파란색을 매도존이라 그러고요. 또는 5일선 아래 주가가 있으면은 요것도 매도존에 들어갑니다. 요거는 빨간색이지만은 5일선이 꺾이기 때문에 완벽하게 꺾이면은 색깔이 바뀌기 때문에 5일선 아래에 있어도 매도존으로 보시면 돼요. 자, 그럼 실전으로 틱으로 한번 보면요. 자, 이게 오늘 시작인 거죠. 자, 틱으로 보면 아침에 보시면은 갭 상승을 했죠. 갭 상승했지만, 자, 시가 대비 위는 매수존, 아래는 매도존인데, 아침에 이렇게 올라갔을 때는 내가 진입 신호가 없죠. 진입 신호가 나오려면 패턴이 나와야 되죠. 20선에 대해서 상방이나 이렇게 하방이 나와야 되는데, 이거는 20선 상방 나오려면 이렇게 가야 되죠. 자, 없죠. 그러면은 시가 대비 아래니까 여기서부터 매도존에 속하죠. 언제까지? 여기 9시 기준으로 해서 9시까지. 자, 그러면은 일단은 매도가 맞죠. <clears throat> 자, 매도. 그런데 여기 보면은 자, 이렇게 나왔죠. 자, 20선 아래 5 하방 패턴은 우리가 20쌍봉과 같다. 자, 20쌍봉은 60이 꺾인다. 자, 그럼 여기 들어갈 수도 있죠. 매도에.
자, 패턴은 아니에요, 이거는. 왜냐하면 우리는 20 상하방을 기본으로 하기 때문에 1차를. 자, 그럼 이거는 20 쌍봉이죠. 그냥 쌍봉이고, 그러면 60이 꺾이는데 60은 외봉이니까 안 들어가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초단타 이렇게 치시는 분들은 들어가도 됩니다. 왜? 20이 쌍봉이면 60이 꺾이니까 짧게 먹을 수 있죠. 자, 이때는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돌파하면은 손절이죠. 그러면은 여기서 보면 1, 2, 3 챙겨야 되죠. 4, 5파, 5파까지 갔는데 3파동에서 챙기는 겁니다. 짧게. 선물 같은 경우는 수익이지만은 옵션 같은 경우는 여기서 만약에 여기 진입했더라도 내가 이 가격까지 오면은 손실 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패턴에 들어가는 거는 좀 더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패턴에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아침에는 신호가 없었죠. 신호가 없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가 20선이 하방이죠. 여기 매도 신호. 자, 20선이 하방. 요거 9시 6이기 때문에 요거는 20선의 하방 매도가 맞습니다. 여기 손절. 자, 그러면 얘는 손절이죠. 그냥 손절입니다. 그죠? 자, 이렇게 내려오는 하방이지만은 얘는 진입 이후에 손절 라인 올라갔기 때문에 얘는 손절이 됩니다. 손절. 손절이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까지가 매수존이죠. 5분봉에서는 매수존에 속해져 있습니다. 아, 참, 매수존에 속해져 있죠. 매수존에 속해져 있기 때문에 9시 이후에 이 매도 신호는 진입을 못하죠. 자, 패턴은 만족했는데 <clears throat> 뭐가 만족 안 했습니까? 여기 5분봉에 존이 만족 안 했죠. 자, 존이 만족 안 했습니다. 자, 존이 만족 안 했을 때는 이 패턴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매수존에 해당되기 때문에 못 들어가죠. 자, 그러면은 두 번째 보면은, 자, 여기가 60선이 쌍봉이죠. 쌍봉에 보시면은 20선 아래 5하방 나왔죠. 여기. 자, 그러면은 이거는 60 쌍봉입니다. 그죠? 60 쌍봉이고, 자, 여기가, 자, 요쯤이죠. 여기. 자, 여기가 지금 5분봉이 끝나려면 9시 5분에 끝나기 때문에 이렇게 색깔이 바뀌는 겁니다. 4분째 됐을 때는 얘가 보시면은 아마 이렇게 하락으로 내려오고 있을 겁니다. 아마. 자, 요럴 때는 여기에 우리가 진입을 할까 말까 고민이 되겠죠. 자, 고민이 됩니다. 그런데 시간이, 자, 캔들이 하나가 끝나가는 시간, 이렇게 양봉이어도 이렇게 만약에 5일선 아래 내려와 있고, 그러면 매도존으로 본다 그랬습니다. 매도존으로. 그리고 큰 패턴이라는 것은 60이죠. 보통 우리가 20선의 패턴, 그런데 좀 더 크죠. 60선의 패턴은 20선보다는 더 큰 패턴입니다. 우리가 매매할 때 어떤 걸 보냐면, 우리는 60선이 방향, 60선의 방향으로 먹는 거예요. 즉 20선이 하방이라는 것은 60선이 이렇게 내려간다는 거고요. 20선이 상방이라는 것은 60선 올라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60선의 방향으로 우리가 먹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진입을 하면 이렇게 20선 아래 5하방이니까 요거는 22 쌍봉이죠. 그럼 60이 꺾이는데 60도 쌍봉이죠. 그래서 요거는 60 쌍봉의 매도 신호가 <clears throat> 됩니다. 자, 만약에 여기를 못 들어갔다. 자, 못 들어갔다. 그러면은 들어가지 마세요. 자, 만약 1, 2, 보통 우리가 3에서 빠져나와야 되는데 못 들어갔잖아요. 그러면 4, 5. 자, 안 들어갑니다. 기다립니다. 그냥. 놓쳤을 때는 즉 첫 번째 변곡에서 놓쳤다. 절대 들어가지 마십시오. 이거 못 먹더라도 다음 신호를 먹으면 되니까 들어갈 필요는 없습니다. 굳이 만약에 여기 못 들어갔다고 중간에 따라가면 오히려 이렇게 반등 줄 때 손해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뭐 하다가 더 내렸으면은 상관없는데 그건 아무도 모르잖아요. 자, 미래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현재 얘가 우리가 제일 확률이 높은 지점에 진입을 하고 손절은 가장 짧게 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도 어떻게 보면은 존이 완전히 매도로 넘어간 건 아니죠. 그래서 뭐 안 들어가도 상관없죠. 그래서 이거를 못 먹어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 다음부터는 자, 매도존으로 바뀌었죠. 매도존. 자, 매도존. 자, 올라가면서 얘도 매도, 여기도 매도 신호가 나왔지만 매도는 아니죠. 왜냐하면 얘가 그냥 내려왔죠. 그러니까 들어서 꺾일 때, 즉 얘가 매도를 할 수 있는 자리는 여기입니다. 여기 요 캔들에 매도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20선 아래 5하방이니까 60이 꺾이는 신호죠. 자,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여기가 매도 신호가 없지만 여기 들어갈 수 있고요. 여기 돌파하면은 손절이죠. 자, 그러면은 얘는 진입 이후에 어떻습니까? 1, 2, 3 챙겨야 되죠, 무조건. 자, 수익이 안 나더라도 일단은 3파동 내려오면은 일단 챙긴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챙기고 나머지를 만약에 안 했다 그러면 20선 위로 올라오면은 다 챙겨야 되죠. 절대 20선하고 내가 반대로는 들고 있으면 안 됩니다. 자, 20선 위에 올라와 있는데 내가 매도를 들고 있다. 아, 절대 안 돼요. 손절하셔야 됩니다. 손절 라인이 예를 들어서 자, 여기죠. 자, 손절 라인, 자, 20선 위에 손절 라인 올라왔죠. 무조건 여기 가면 손절해야 되죠. 무조건 저기 손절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매매에서 매번 말하지만은 가장 중요한 거는 손절입니다. 손절. 자, 우리가 매매할 때 하루에 만약에 10번 진입을 한다. 그러면은 손절이 만약에 5번 나와도 그러면은 성공이 5번이죠. 이렇게 반반 돼도 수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왜냐하면 손절은 가장 짧고 익절은 3파동까지는 먹으니까. 그래서 손절만 꼭 지키면은 됩니다. 일단은 한 개로 연습을 하시고 내가 어느 정도 되면은 내가 두 개로 시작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5개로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런데 한 개로 했을 때는 만약에 손절했을 때 2만원, 3만원 이렇게 손해 나지만은 5개로 했을 때는 20, 30만원 이렇게 마이너스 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먹어도 30, 50 먹기 때문에 얘가 비중만 커졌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쫄 필요는 없어요. 자, 계속해서 여기 매도존이기 때문에, 자, 여기도 보시면은, 자, 이렇게 매수 신호 반응은 할 필요는 없죠. 자, 매도존에 있고요. <clears throat> 자, 여기 내려오지만은, 자, 이것도, 자, 내가 매도 보시면은 이것도 매도로 진입이 가능은 하죠. 여기가 매도존에 얘도 살짝 이렇게 됐습니다. 그죠? 자, 이거는 20선 아래 5하방 패턴, 즉 22 쌍봉. 그러면 60은 여전히 이렇게 쌍봉의 영역에 있는 거죠. 앞에 고점 여기 있으니까. 자, 그러면 얘가 1, 2, 3, 3파동 묶고 챙기는. 자, 다 올라오면 여기서 챙겨야 되죠. 자, 그래서 내가 3분의 1을 챙기고 나머지를 5파동까지 들고 가더라도 손해는 아니겠죠. 3분의 2 챙긴 게 있으니까. 그래서 최대한 3분의 2, 3분의 2 패턴에서는 챙긴다. 자, 그리고 보실 때 30분봉 얘가 빨간색이죠. 30분봉. 자, 그런데 내가 이게 반대로 가는 거죠. 30분봉은 빨간색, 즉 동방향은 아니죠. 얘가 올라가는 패턴에서 내가 먹기 때문에 3파동에서 챙겨주는 게 맞겠죠. 5파까지는 못 가고, 못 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 얘가 내려오더라도 이렇게 중방의 패턴이기 때문에 얘는 들어야 됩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보통은 3파동에서 챙겨주고, 만약에 얘가 음봉이었고 30분봉이, 자, 그러면은 내가 5파동까지도 볼 수 있겠죠. 자, 이렇게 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어떻습니까? 요거는 20 상방의 패턴이죠. 매수. 여기는 매수존에 들어갔습니다. 그죠? 매수존에 갔기 때문에 요거는 매수 진입이 가능하고요. 여기 이탈하면 손절이죠. 그래서 요거는 올라가서 20선 아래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손절 나가야 되죠. 자, 그러면은 손절 라인 어떻습니까? 한 요 정도 되겠죠. 우리가 손실 단계. 자, 그래서 손실은 최소화시킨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여기서부터 계속 또 매도존에 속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패턴은 어떻습니까? 패턴이 없죠, 여기. 자, 여기에서 손절 나오고, 자, 그리고는 자, 이렇게 됐기 때문에 여기가 매도, 20 하방의 매도죠. 약간 지저분하지만은 그래도 여기 20 하방에 매도 신호가 나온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손절이죠, 그냥. 자, 내려와서 올라왔기 때문에 이것도 손절. 자, 손절이 이렇게 두 번 손절 나왔습니다. 그죠? 자, 계속 매도인데, 자, 여기는 다이렉트 내렸기 때문에 못 들어간다 그랬죠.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들어갔으면은 이건 60 쌍봉 매도가 되는데 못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들어갈 수 있는 거는 여기 20 하방 여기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죠? 요 캔들에 들어갈 수가 있겠죠. 자, 신호가 안 나왔지만은, 자, 요렇게 패턴을 만들었을 때 20, 20 캔들, 요 캔들에 우리가 진입을 할 수 있고요. 그러면은 1, 2, 3. 앞에 손절 친 거는 여기서 수익 보상이 되겠죠. 자, 수익 보상이 충분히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패턴 아니죠. 자, 20선이 외바닥이기 때문에 패턴 아닌데, 자, 20선은 요거 상방이니까 요거는 22 쌍바닥. 자, 그러면 62턴. 자, 그렇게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자, 여기서부터 우리가 매수존으로 넘어가죠. 자, 좀 아깝지만 여기도 아깝죠. 진입하는 게. 자, 이렇게 22 이렇게 갔으면은 여기 진입하면 되는데, 즉 5가 이렇게 담갔으면은 여기가 우리가 신호가 나왔을 겁니다. 자, 그럴 때는 안 들어가면 된다 그랬습니다. 올라가더라도 따라가지 마시고요. 절대 따라가지 마시고 기다립니다. 자, 그리고 자, 요거는 23방 매수 신호가 나왔죠. 요것도 손절이겠네요. 자, 내려왔으니까 손절. 자, 그리고 여기부터 또 매도존에 들어가는데 패턴이 없습니다. 여기도 패턴이. 자, 패턴이 없죠. 자, 20 하방도 아니고 다이렉트 내려왔죠. 이렇게 내려올 때는 진입을 못한다고 했습니다. 진입을. 20선이 이렇게 나와야 되고요. 60이 만약에 이렇게 쌍봉의 패턴이었다면은 요 자리가 매도 신호가 되겠네요. 자, 다시 여기서 또 매수 신호. 자, 올라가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여기서 진입할 수 있는 거는, 자, 여기서 제꼈다 갔기 때문에 여기가 매수 신호가 됩니다. 왜냐하면 60선이 이렇게 쌍바닥이죠. 60선 쌍바닥이니까 20선 위에 5 상방. 자, 여기 신호 말고 그 다음에 나올 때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자, 이렇게 먹을 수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매수죠. 제꼈다가 가는.
5도 지켰다 갔네요. 요 캔들의 진입. 자, 20 상방이죠. 그러면 1, 2, 3 이렇게 수익을 낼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가 보면은, 자, 이거 선 두 개 나온 거는 추세 고점이라고 했습니다. 추세 고점. 추세가 두 줄 나와서 20선이 이렇게 2선 아래 5하방 이렇게 나오거나 아니면은 2선 여기 신호가 나오면은 더 가시면 돼요. 20선 아래 신호가 나오면은 이렇게 우리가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매도존이 쭉 매도존이죠. 여기까지는. 그러면은 자, 20 하방 매도죠. 이것도 1, 2, 3. 자, 충분히 여기하고 여기. 자, 손절난 거는 다 커버가 되죠. 자, 옵션 같은 경우는 특히 오늘 만기날이죠. 만기날 같은 경우는 자, 이거 하나만 먹어도 제법 수익이 나옵니다. 자, 여기도 20 하방 매도죠. 자, 올라가도 이렇게 충분히 이것도 수익이 나는 거고요. 자, 뒤에는 여기 3시 이후에 나왔네요. 그러면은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자, 오늘만 보더라도 손절이 3번 나와도 내가 진입을 3번 했다면 둘 다 3, 3이면 무조건 수익 쪽이 더 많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차트를 보면 쉽진 않죠. 자, 여기서 갭 상승해서 자, 내려왔다가 다시 들었다가 내려왔다가 들었다가, 그죠? 내려왔다가 들었다가 내려왔다가 들었다가. 매매는 쉽지 않습니다. 방향성이 있는 건 아니죠. 왜냐하면 방향성이 있다는 것은 여기서 쭉 가야 되는데, 그죠? 못 갔잖아요. 아니면 밑으로 이렇게 쭉 가야 되는데 못 갔죠. 그냥 가두리에서 왔다 갔다 했다 보시면 돼요. 자, 이런 가두리에도 우리는 충분히 먹을 수가 있죠. 매수존과 매도존을 보면서. 그리고 매도존, 매수존 볼 때 수급을 잘 봐야 됩니다. 특히 여기 매수 매도 건수 보면 얘가 기울기가 내려왔다가 올라가죠. 이렇게. 자, 올라가죠. 그래서 자, 여기도 수급이 보면 올라가죠. 그래서 우리는 국선을 할 때는 자, 이거를 잘 봐야 됩니다. 여기 매수 매도 건수의 방향과 이렇게 내려오는 방향이죠. 이때 외국인들 방향, 야가 내려오느냐. 자, 외국인들 방향하고 개인들 방향 항상 반대입니다. 이렇게 보면. 그렇죠. 그래서 자, 외국인들이 처음에는 밑에 있었다가 올라가는 척 하다가 여기서 만약에 크로스가 났으면은 올라갔을 건데 여기서 다시 밀리죠. 자, 외국인과 개인들이 이렇게 붙었을 때를 잘 봐야 됩니다. 붙고 난 뒤에 방향이 어디로 가는지.
자, 거래소는 계속해서 얘가 위에죠. 거래소는 큰 힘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두 개가 상당히 큰 힘이 있는 거고요. 여기는 어떨 때 힘을 발휘했냐 하면 이 두 개가 같은데 거래소도 만약에 파란색이다. 그러면은 그 방향으로 내려가는 원웨이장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참조를 하는 거고요. 자, 지금은 얘가 반대죠. 얘는 수급은 위고 얘는 아래고. 그러면은 얘는 약간 엇박자죠. 엇박자. 엇박자 할 때는 얘가 거의 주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매수 매도 건수를 보면서, 그리고 이때 만약에 내려올 때, 이렇게 내려올 때 S&P가 같이 내려온다. 그러면은 그 방향 힘이 더 강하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처음에는 좀 보기 힘들 겁니다. 아마 S&P도 봐야 되고 삼성전자도 참고해야 되고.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이거 다 안 봐더라도 이 5분봉 존과 여기에 패턴, 이 두 가지는 무조건 체크를 해야 되겠죠. 무조건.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손절은 무조건 지켜야 된다. 손절은 무조건 지켜야 된다. 자, 그러면은 아무 문제 없이 대응이 됩니다. 자, 끝으로, 자, 지금 현재 우리나라 지수를 보면, 자, 여기 눕는 과정을 일단은 거치고 있고요. 계속해서 5와 20선 지키고 있죠. 대신에 얘는 올라가더라도 고점에서는 한 번은 두들겨 맞게 되겠죠. 그래서 얘가 본격적으로는 좀 더 누우면 좋습니다. 이렇게 이 정도 만들면 이 선이 어느 정도 얘가 받치는 지지라인이 형성될 겁니다. 그래서 얘는 좀 더 올라갔다가 이렇게 가는 모습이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조금 지금은 위로 올라가면은 지금은 좀 챙겨준다. 양쪽 시장 다 챙겨준다 생각하시고, 본격적으로는 5가 한 번 더 내려와서 턴할 때 입선 깨지 않고, 자, 그때 우리가 본격적으로 진입을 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